일월 삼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어, 일단 관심주 한번, 어, 내일장 관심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모트렉스. 자, 지금 지난 장에서 찔끔 움직이고 일 점 팔칠 퍼센트, 그리고 그 전날은 이 점 오오 퍼센트 올랐죠. 어, 그리고 뭐 시간에서도 뭐, 뭐 나름 괜찮은데, 이제 또 모트렉스는 들어갈 때마다 먹었죠. 이것도 한번 또 해먹을 타이밍이 된 것 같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. 자, 칠천 원 이상 한번 찍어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마트. 자, 이마트, 이마트도 뭐 비슷하죠. 생긴 것도 비슷하고, 지금 며칠 날이야, 십일월 십일일 날 한번 한바탕 해주고 지금 뭐 한 두 달 정도 쉬었는데 슬슬 또 오르지 않을까, 상승의 기운이 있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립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대형주니까 뭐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종목 추가로 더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